아, 진짜 개설렌다 그냥. 와. 잠깐만요! 또 그다았습니다! 또 그다았습니다! 또 그다았습니다! 이건 미쳤습니다, 박병호! 아니 이거 어떻게 갔노 오늘 도대체 뭐 먹었노 도대체!
아티님 별풍선 180개 감사합니다.
우리 선발은 이제 원태인이거든요. 지금 세 게임 굉장히 좀 좋진 않습니다. 뭐 롯데전에서도 대량 실점이 또한 있었어. 원태인스럽지 않은 그런 피칭인데 오늘 타이밍에 한 번 반등할 때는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라인업이 나오는데 와, 저는 3, 4, 5번도 또 나는 괜찮겠지만 김지찬, 맥키넌 이 테이블 세타진이 왜 그래? 짜임새가 있는 것 같네. 아이, 설마 오늘 또 병호엠이 또 치주겠나? 아이, 됐다. 1번 타자 김지찬입니다. 좋습니다. 지찬이는 본래 또 사실상의 준장타다, 준장타. 나가면은 1.5루타라니까. 예, 형님들, 예, 똑딱이라고 계속 끌지 마라. 홈런 못 친다 뭐라 하지 마라. 예, 스텝 보면은 거의 뭐 LG의 홍창기입니다. 예, 맥창기. 저 맥키넌이 쓰고 있는 저기 프랭클린 빨간 고무장갑, 그 삐렐라가 쓰던 거거든요. 좀 생각이 좀 많이 나네요. 그렇죠.
악몽 때문에 오늘 일어나자마자 귓가에 안주형이 날려 목청기가 계속 들린다.
가봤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자 놓습니다. 좋습니다. 김지찬 2루 찍고 3루 치는 거 보니까 이게 맞다. 맥창기가 정확하다, 정확해. 노아웃 1, 3루 베이스. 타석에 이성규입니다. 야 이거 만루 무한리필 치겠는데? 조동욱 지금 정신 못 차리는데. 몸쪽에 깊게 140km 스탠딩 삼진입니다. 코스가 좋았긴 했네요. 야, 박병호 지금 아이 설마 치겠나 또. 그렇지, 이런 볼에 적극적이게 반응하는 거는 자신감이거든. 잠깐만요! 또 그다았습니다! 또 그다았습니다! 또 그다았습니다! 이건 미쳤습니다, 박병호! 어제 이어서 오늘도 3런입니다! 미친다, 이거 돌았다 그냥. 미친 게 맞다 이게. 와, 병호에!
김지찬님 별풍선 100개.
오늘도 목 놓아 외쳐보겠습니다. 예!
부산 사장님 별풍선 104개.
갑시다!
야, 이거 뭐냐.
라팍스는 박병호, 라팍스는 박병호는 30홈런도 가능합니다. 라팍스는 박병호, 라팍스는 박병호는 30홈런도 가능합니다. 와, 몸쪽에 티라노 스윙이 거다 아픈다. 와, 이 아저씨는 아, 참 맛있다. 미쳐버리겠다 진짜.
대종렬 대병호 대종렬 대병호 대종렬 대병호 대종렬 대병호 대종렬 대병호 대종렬 대병호 대종렬 대병호.
미쳤다라는 그 표현이 맞아요.
아이!
배세현님 별풍선 59개.
험블이었습니다.
아 못참겠다. 승리시 300개 가자 공짜다.
뭡니까 이거? 뭡니까 저기 2루 쪽에 터널 뚫렸습니까? 이거 뭡니까 홍영무.
가볍게 때립니다.
마 오늘 너가 딱 대라 가드 잘 올리라. 그래 영웅아. 도루 금지. 안돼 잘못하다 다친다. 도루 금지. 영웅이는 영아 개한타이.
때립니다.
다이빙 캐. 어!
직선타. 오, 잡지 못했군요.
야, 지금 키스톤들이 계속 뚫리고 있네요. 저거는 사실 다이빙 떴으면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1, 3루 베이스 걸렸다.
진짜 뛰었고요. 최재훈이 2루, 2루 2루 사이에서 홈에서 태그
죽었다. 아, 이 정도면 여러분들 not bad 아니야? 한 이닝에 테이블 세터 밥상 땅 차리고 1, 3루 베이스 딱 갖다 놓고 진짜로 이 4번 타자 박병호 쓰리런 꽝. 와, 야구 쉽게 하잖아 이게. 정석되게. 말이 안 되는 야구라니까. 아, 진짜 개설렌다 그냥. 와. 이적하고 4게임에 3홈런 이거 맞나? 3경기 연속 홈런 이거 맞나? 자, 3-1 변화구 때려. 원태인은 올 시즌에 최근에 조금 뭐 반개 한 개씩 빠지면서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잘하고는 있겠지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가볍게 때립니다.
와, 진짜 가볍게 때리네.
기술적인 타격 센터 쪽 안타
아, 얘 조심해야 되겠다. 주자 쌓이고 타석에 노시환. 아, 이게 찬스 상황에 노시환이라 좀 쎄하긴 하다. 가지 마라. 가면 안 된다.
밀어냈습니다. 우측 높게 멀리
가면 안 된다. 개 같은 거. 아, 힘으로 밀었다. 힘으로. 아, 맞아도 너무 큰 거를 맞았어. 이거 2사 이후에 아쉽긴 합니다. 3대3 4회 말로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님들, 근데 이제 병살이라고 하겠지만 여러분들 강민호도 지금 방망이로는 까면 안 되는 기다. 근데 그렇다고 강민호 마음은 아니거든. 지금 타격감은 지금 좋아요 현재로서는. 아, 1, 2간 터널 뚫었습니다.
곧바로 오른쪽 안타.
좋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약간 의심했다. 진짜 미안하다. 아, 민호 아이씨. 민호 형 그래. 번트 사인 나야 된다 생각합니다. 3루 2루 갖다 놓고 시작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평행 스코어보다는 사실 뭐 한두 점 정도 리드하고 1점이라도 뽑아야 된다 생각을 해. 와, 저 슬라이더에 그냥 공이 못 따라가는데? 이 삼진 빠는 거는 좀 아닌데. 잠깐만, 아, 이거 또 이상해진다. 폭삼 조심해야 됩니다. 오투 카운트. 개 같은 거 그냥 직구에는 반응해야지. 직구에는. 타석에 양우현. 갑자기 행위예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투아웃입니다. 예, 지난번에 그 2사에 그냥 아웃카운트 하나 갖다 바치는 그런 그 이상한 그 번트도 좀 갖다 대던데 안 돼요. 하위 타순이 참 그렇네. 번트 모션 최재훈 타석입니다. 잘 됐다. 타자 주자만 일단 토스해주면서 주자 2루에 갖다 놓고.
저거부터 넘깁니다. 왼쪽
아, 어디 가고! 아, 방금은 좀 아쉬워요. 아, 잘 때리긴 했다 방금은. 오, 높으면 이거 안 된다니까. 1-1 3구 이거 어이, 어떻게 잡았노? 네, 1점 주고 치우는 이닝이라고 봐야죠.
그렇지! 뭐야 뭐야! 1루수 동대문을 열어라 찍었고 김지찬 오리지널 장타입니다. 노아웃 세주자 1루 김지찬. 그렇죠. 쌕쌕이 주자 득점권입니다. 밀어 때렸죠. 의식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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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안쪽에 빼합니다. 맥키넌 김지찬 3루 찍고 홈으로 아직까지 노아웃입니다. 그렇죠. 내가 이거 똘똘이 박삭하는 이유가 있다고. 맥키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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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요. 이거 대황키넌 아니야. 대황키넌. 밀어 때린 거기보단 맥킨 타구긴 하네요. 맥킨 타구. <laughs> 안타 2개 1점 사패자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자, 타석 이성규 1사주자 3루 갖다 놨습니다. 갑니다. 라팍스는 박병호 세 경기 연속 홈런 때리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라팍스는 박병호, 라팍스는 박병호는 잠시 홈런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박상원 또 차리줬고 오늘 병호엠이 3런 하나 만들어줬고 1, 3루 베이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최고급이다. 이거는 한우로 따지면 2 플러스 등급 아이가. 예, 맥키는 호다다닥 뛰면서 홈으로 득점. 희생플라이 1타점 김영웅 잘했습니다. 역전 이닝 5대4의 스코어입니다. Good shot! 6이닝 4실점, 예, 3자책, 예, 시즌 6번째 퀄리티 스타트. 윤수영 나왔네요. 김범수입니다. 자, 타세 강민호. 센터 쪽, 센터 쪽, 센터 쪽, 센터 쪽, 쭉쭉쭉쭉 쭉 갔어요. 강민호 내가 캣제와 그랬지. 빠따 무시하면 안 된다고 내가 그랬지. 내가 거의 뭐 세기 솔로 홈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갔노 오늘 도대체 뭐 먹었노 도대체.
아치팅님 별풍선 144개 감사합니다.
우리 윤수 7월에 잘 부탁합니다. 그런 투구 아이가.
범수아니 동생은 걱정 마라. 우리가 잘 챙길게.
진짜 윤수영이 그 사람 냄새가 많이 나네. 자, 갑니다. 예, 오승환 올라옵니다. 마운드에 오승환. 옳지 나이스 원아웃. <laughs> 유격수 땅볼입니다. 이지입니다. 이지. 투아웃 들어가시고. 그렇지 그렇지. 개꿀인데 투구수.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4의 스코어. 오승환 세이브까지, 원태인의 또 6승까지. <laughs>